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코팅이 된 씨예요. 여기다 껴서 내려놓고 딱 찝고서 이제 공기를 차단해 주면은 우수수 떨어지는 거죠.
아, 그, 그 씨앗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
아, 요즘에 인터넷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피티한테도 좀 많이 물어보고 이런 거.
네. 챗지피티의 농법을 물어보면은 잘 대답을 해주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묘장을 만들 건데 이제 조명이 몇 개가 있어. 어, 발열량을 계산해주고 그거를 위해서 이제 온도를 어느 정도 맞출 건데 그러면은 에어컨의 그 용량을 좀 계산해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걸 많이 물어봤거든요. 이 공조 같은 거에 대해서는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응용해가지고 이런 시설 같은 걸 만든 거고요.
어, 연매출은 어떻게 되는지.
쿠팡에서 판매된 거는 일억은 넘었고 이억은 안 된다. 지금 요 육 개월간, 육 개월간 그 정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laughs> 애, 애기랑 같이 있으시네요.
예, 제가 이제 아기를 주 양육하기 때문에 사실 저희 와이프가 더 달인이어가지고 와이프가 더 바쁩니다.
네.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청주시에서 수경재배 농사 짓고 있는 청년 농부고요.
네.
귀농한 지는 이제 칠 년 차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출근하시는 길이신가요?
예, 오늘 토요일이고 해가지고 좀 늦게 출근하는 겁니다.
어떠한 계기로 농사를 시작하게 되신 건지.
원래는 제가 이제 용접을 했어요. 호주에서 용접을 했는데 비자 문제가 있어가지고 잠깐 한국에 들어왔어요.
네.
그때 이제 아버지가 귀농을 하신 지 한 육 개월 차 정도 되셨거든요. 그 타지 생활 하다가 한국 잠깐 들어오니까 어, 농사 괜찮은 거예요. 거기서 꼬심을 당한 거죠. 그래가지고 예, 코 껴서 이렇게 칠 년째 있는 거죠. 예.
그 농사 지으시는 품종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 로메인 상추라고 해가지고 아시는 분은 뭐 아실 건데 이 샐러드용 상추예요. 좀 일반 상추보다 더 두껍고 아삭아삭한 그런 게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통으로 나가요. 큰 포기가. 그래서 이제 크다 보니까 그런 클레임 많이 들어옵니다. 아유, 쌈을 싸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크냐고. <laughs> 다시 설명을 드리는 거죠. 아, 이거 원래는 샐러드용인데 겉절이용으로 한번 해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이제 해드리죠. 네, 도착했습니다. 아짜, 유찬이 왔어요.
애기는 여기서 노는 거예요?
네.
<laughs> 와, 네.
예. 저희 이제 육묘장이고요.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통으로 나가잖아요, 로메인이.
네. 음.
보통 상추 같은 경우는 잎따기를 하잖아요.
네.
그럼 그 모종을 여러 번 쓴단 말이죠. 잎이 또 자라나고 또 자라나고 하니까.
음.
저희는 한번 딱 잘라내면 끝나는 거니까 그만큼 모종을 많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어.
보시면 이제 흙으로 한 게 아니라 스펀지로 해놨죠.
어, 근데 이게 스펀지로 해도 자라요?
네, 잘 자랍니다. 스펀지랑 물로만 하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수경재배이기 때문에 흙으로 키우면은 필터 같은 게 막힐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순수하게 물로만 하는 거니까. 그래서 스펀지로 키워줘야 됩니다.
어.
네.
날짜 써 있는 거는 그날 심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어, 근데 일주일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이렇게 자랐네요.
네, 좀 빠른 편이에요, 저희 게. 어, 흙에서 하는 그 모종 같은 경우는 심으려면 한 달 넘게 걸리거든요.
네.
어, 근데 저희는 한 보름이면은 나갈 준비 다 돼 있습니다.
보름이면요?
예. 되게 속도가 빠르죠.
근데 어떤 이유 때문에 빠른 거예요?
뭐 양액재배기도 하고요. 인공적으로 이제 빛을 계속 제공하고, 그리고 최적의 온도, 습도를 맞춰주니까 성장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 온도는 몇 도로 여기가
온도는 한 이십 도 정도 왔다 갔다 거리게 하게끔 노력하고 있어요.
이십 도. 아,
보시면은 이거 저희 어머니가 다 하시는데, 예, 스폰지고, 예, 넣어서 이제 요 기계로, 이거 씨가 이만하니까 눈, 손으로 하나하나 넣으면은 눈이 빠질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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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파란 게 씨예요?
예, 예.
이거, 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예, 펠릿 코팅이 된 거예요. 코팅이 된 씨예요.
어.
예. 코팅된 씨를 이렇게 하나하나 해가지고 여기다 껴서 내려놓고 딱 찝고선 이제 공기를 차단해 주면은 우수수 떨어지는 거죠.
아, 그, 그 씨앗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게 돼요.
아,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 놓은 게 이렇게.
아, 여기 이미 들어간 거네요.
네네.
어, 근데 이게 씨앗을 코팅하면 좋은 게 있어요?
뭐 발화율도 높아지고 일단은 기계에서 쓸 수가 있으니까요.
아,
실제 씨앗을 한번 보면은,
약간 균질화 시키는 건가요?
예, 예. 뭐 이거는 이제 요즘 농업이 좀 많이 발전했다는 거예요. 이제 씨앗 보면은, 예, 씨앗을 깨볼게요.
네.
보시면 여기 조그마한 씨앗이 있죠.
어,
요거를 이제 기계로 하나하나 넣으려면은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요렇게 코팅을 해서 쓰는 거예요. 요즘 농사가 진짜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네. 과학인데요, 과학.
옛날처럼 삽이다 쟁기 하나 갖다 농사 짓는 그런 시대는 갔어요.
어,
예, 여기는 발화실이에요.
어.
예, 예, 안 보이죠?
대표님, 근데 앞이 안 보이는데? <laughs> 네.
이제 습으로 찌는 거예요.
아, 어, 여긴 되게 습하네요, 진짜.
예, 예. 한번 만져보세요. 예, 축축할 겁니다. 이제 어쨌든 싹을 틔우려면은 물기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거 물을 하나하나 이 한 판에다가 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아,
그래가지고 거치해 놓고선 이 고습으로 찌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아, 여기는 얼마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한 삼 일 정도면은 싹 다 틉니다. 여기서 싹 튼 거를 이제 영양분 주고 물 주고 해가지고 저기서 한 보름 정도 두면은 나갈 준비가 다 되는 거죠.
네. 대표님, 그러면 이렇게 키워가지고 최종 판매도 하시고, 발화된 것도 다른 농가에도 파시고 이러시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수경재배 저희 농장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저희 농장만 운영할 거면은 이렇게 큰 시설이 필요 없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이 수경재배 설치할 수 있는 그 자체적인 기술력이 있어가지고 귀농하시는 분들한테 어, 저렴하게 시설을 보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그분들이 사실 귀농만 하시면은 경험이 없고 자본만 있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이제 저렴하게 설치를 하시고 저희한테 모종 받아 가셔가지고 제가 이제 계속 키울 때까지 계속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어, 시설 이렇게 운영하셔야 된다, 약은 이렇게 쓰셔야 된다, 계속 운영을 하세요. 그래서 키우시면은 저한테 물건을 납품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제가 좋은 가격에 팔아드리기도 하고, 어, 전체적으로 다 하는 거예요.
땅 사는 것도 도와드리고, 시설하는 것도 도와드리고, 모종 심는 것도 도와드리고, 판매하는 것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토탈 서비스죠.
대표님도 저런 기술을 어디서 배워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요즘 인터넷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그리고 지금 뭐 유튜브 보신 분들도 다 이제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유튜브 보시는 거잖아요.
네. 네.
저도 유튜브 보고, 아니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
독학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전공이 이쪽은 전혀 아니니까요. 지피티한테도 좀 많이 물어보고,
근데 챗지피티의 농법을 물어보면은 잘 대답을 해주나요?
지피티 저보다 더 잘하시겠지만은 좋은 질문해야 좋은 대답 나오는 거가 맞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좋은 질문을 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농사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그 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어시스턴트 기능으로서 이제 조언을 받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 상추 어떻게 키워야 돼? 이렇게 질문하면은 절대 좋은 대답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이제 목적성 같은 것도 잘 얘기해야 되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묘장을 만들 건데 이제 조명이 몇 개가 있어. 조명은 몇 와트짜리야. 몇 와트짜리 조명에서 나오는 발열량을 계산해주고, 그거를 위해서 이제 온도를 어느 정도 맞출 건데 그러면은 에어컨의 그 용량을 좀 계산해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디테일하게 세부적인 걸 많이 물어봤거든요. 이 공조 같은 거에 대해서는 전문 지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응용해가지고 이런 시설 같은 걸 만든 거고요.
그 답변을 실제로 활용을 하셨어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어,
뭐 그런 것들을 좀 과감하게 좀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공조 시설 같은 경우는 워낙 전문가들이 뭐 주변에 흔하게 구할 수 없으니까 그런 걸 잘 물어보고선 잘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벽지 같은 거 보면은 저희가 지금 한 삼 티 정도 되는 이제 차광 벽지를 바른 거거든요. 요거 바르고 나서 이제 온도가 몇 도 정도 떨어질 것 같아. 그러면 에너지가 몇, 얼마 정도 아껴질 것 같아. 그런 거도 질문해가지고 좀 계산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챗지피티를 정말 잘 활용하셨네요.
예. 예, 예, 장난감 같은 거 좋아합니다.
<laughs> 위촉장 이런 건 뭔가요?
<laughs> 네. 농사 좀 열심히 짓다 보니까 주변에서 좀 많이 알아주셔가지고 운 좋게도 모종실 대회 나가가지고 대상 받아가지고, 네, 잘 상금 받아서 소고기도 사 먹고 <laughs> 삼백인가 받았습니다.
네. 아, 대상 받으셨어요? 어, <laughs> 상금 얼마나 받으셨어요? 어우, 많이 받으셨네요.
네, 아주 짭짤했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실례지만 혹시 연세가 어떻게 돼요?
저 팔십구 년생입니다.
아, 팔십구 년생이에요?
네네.
이공삼공이시군요.
네, 아, 왜 그러세요? <laughs>
<laughs> 오늘은 그래도 좀 덜 덥네요, 그래도.
아, 요 며칠 너무 더웠잖아요. 상추는 저온성 작물이에요.
네.
겨울에는 그래서 키우는 거 문제 없어요.
네.
여름이 진짜 힘들어요. 상추는 고온을 너무 힘들어해요.
음.
그래서 이제 키우기가 힘든데, 이때 잘 키워야 원래 돈을 버는 건데, 예, 올해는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 평균 기온적으로는 크게 차이는 없었는데 피치를 때리는 그 최고 기온이 너무, 예, 셌어가지고, 예, 상추가 많이 좀 힘들었던 해입니다.
어, 맞아요. 대표님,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가 이제 저희 농장이에요. 저희 농장인데 뭐 변명처럼 얘기하자면은 구형시설을 개조한 겁니다.
어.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비닐하우스 있죠? 그 비닐하우스를 이제 수경재배용으로 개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름 잡기에 좀 취약한 면이 있습니다. 옛날 하우스는 겨울을 버티는 용도로 세-, 설계가 되었어요. 근데 요즘 하우스의 트렌드는 여름을 나는 용도로 좀 많이 설계가 됩니다.
아.
요즘 농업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거를 측고라고 하거든요.
아, 옆에요?
예.
측면을?
딱 봐도 한 백오십에서 뭐 정도밖에 안 돼 보이잖아요.
네. 어.
이 고가 낮으면은 온도가 더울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고온이 환경에서 이제 아주 안 좋아지는 거죠.
물, 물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뭐냐면 이제 포그가 나오는 겁니다.
네, 네. 어.
미스트가 나와가지고 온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어.
이런 거를 해서 이제 그나마 온도를 조금씩 잡아주는 거죠.
어. 근데 이것도 혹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고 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그때 논문 찾아보고 했어요.
아, 논문, 논문도 찾아보세요?
아, 여러 가지 찾아봐야 돼요, 정말.
어, 공부 많이 하시네요, 진짜.
<laughs> 예전에, 예전에 처음 할 때는 아버지를 설득해야 되니까 그때는 정말 공부 많이 하고 지금도 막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아버지를 설득하셨다는 게 어떤 의미세요?
어, 아버지는 농사를 이제 그 경험적으로만 알고 계셨잖아요. 오래 지신 건 아니었고 동네에서 열멀가리를 수매해서 팔다 보니까 농사를 아시게 된 케이스죠. 근데 그런 분을 이제 수경재배를 해야 된다라고 설득하기 위해서는 많은 이제 지식과 그리고 데이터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 좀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처음에 아버지가 만약에 아 그래 해보자 해보자 이렇게 해서 찬성해서 하셨으면은 제가 이 정도로 안 했을 것 같아요.
어,
그때 반대를 하시고 아버지를 설득하기 위해서 논리를 근거를 대기 위해서 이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오히려 공부가 많이 된 것 같죠.
어,
이게 원래, 원래 모종실은 이거였어요. 이게 세 번째 버전이고, 예, 그때 이제 아 이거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네. 아, 네.
이런 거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거 한번 질 때도 뭐 한, 한 이, 삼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런 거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네.
수업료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이렇게 한번 경험을 해봐야지 다음에 보완해야 될 거, 다음에 보충해야 될 거를 알게 되니까 이런 수업료를 과감하게 내는 게 좀 저는 지금의 자리에 오게 된 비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이거는 근데 여기 안에 뭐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양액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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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액을 쓰시는 거군요.
비료, 비료물. 물에 녹인 비료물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한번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한 걸 계속 여기 필터링을 해가지고 저기 보시면 필터 보이시죠?
네.
깨끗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다시 재사용을 계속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이거 어떻게 다시 끌어와요?
저 위에가 높아요. 저 위에가 높아.
저기가 높고 이쪽이 낮아서 다시 일로 들어오는 거네요, 그러면?
예, 여기 낮아서 이제 쭉 내려가는 겁니다. 예, 예. 쭉 내려와서 요게 모이게 되고요.
아, 아, 네.
예, 모인 게 이제 다시 필터링 돼가지고 생산이 되는 거죠.
아, 리사이클링 하잖아요. 그 몇 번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저희가 보통 한번 타면은 한 달 이상은 쓰는 것 같아요.
네.
일 년에 한 열 몇 번 정도 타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한번 다른 시설을 가볼 건데, 저희 이제 스, 스승님이세요.
네.
초등학교 때 은사님이신데 기, 귀농을 하신 거죠. 예, 그분 농장을 갈 건데, 그분이 지금 이제 다리를 수술하셔가지고 농장이 비어있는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 좀 빈 농장이니까 한번 관리해드릴 겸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초등학교 선생님께서 이제 농사를 지으시고 이제 저한테 찬수야, 네 시설 나도 할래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어, 은사님의 은사가 되셨네요.
<laughs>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그 일은 주에 며칠씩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다 전량 택배로 나가기 때문에 택배 나가는 날 아침에 일을 해서 오후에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월화수목금 이렇게 일하고, 예, 토요일은 이제 시설을 관리 같은 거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아까 시설보다 훨씬 크죠?
네.
여기 근데 대표님이 직접 지으신 거예요?
예, 이거 제가 저희 아버지랑 축구도 훨씬 높고 저희 팀이 있으니까 이제.
아, 네. 시설을 설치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농사도 직접 지으시고, 판매까지 하시고.
예. 이제 농사하시는 분들은 직접 판매를 하고 싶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게 어려운 이유가 사실 좀 불친절해요. 조직분들한테 클레임 전화가 오시면은 아, 사장님 이거 뭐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아, 어쩌라고요. <laughs> 근데 저는 제가 그걸 많이 해요.
어,
저희가 판매량이 많을 때는 뭐 하루에도 일 톤씩 나가는데, 일 톤 나간다는 얘기는 저희가 일 킬로그램 최소 포장 단위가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거든요. 수백 가정과 수백 가게에 이렇게 물건이 나가는데 클레임 전화가 한두 통이 오겠냐고요. 그분들한테 이제 스무스하게 나가게끔도 하고 일을 많이 해요.
바쁘신데 클레임까지 다 처리하세요?
그 일이 제 주 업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분들에게 클레임이 오거나 뭐 환불 요청이 오거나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환불을 안 하게끔 하는 게 아니라 기분이 안 나쁘게끔 하는 거죠.
음,
그분들에게 이제 그러니까 다시 이해해서 다음번에 또 구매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농사 짓는 거 기술은 제가 봤을 때는 큰 기술이 아닐 수도 있어요. 농사는 내 열정만 있고 좀 공부만 하고 좀 몸을 갈아 넣으면은 다 짓거든요. 저희가 시설 제공해 드리는 데서 하면은 거의 다 짓는데, 뭐랄까 판매하는 기술, 판매하는 기술은 많은 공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가 열무 얼갈이를 이제 도매를 오래 하셨잖아요. 오래 한 십 년 가까이 하셨는데 제가 그걸 보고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열무 얼갈이 그 판매도 했었다 보니까 물량을 치는 능력, 만약에 한 일 톤 정도 물건 팔아봐라 그러면은 아마 식겁할 거예요. 보통 분들은 일 톤 물건을 매일같이 팔아봐라 그러면은 내가 그 물건에 어, 한마디로 쫄아버리죠. 저는 뭐 그런 거 없이 잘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천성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농사꾼이냐 뭐 장사꾼이냐 이렇게 따지시면은 농사를 잘하는 장사꾼에 가깝습니다, 저는.
음, 그렇죠.
예.
결국에 팔아야 되는 거니까.
예, 팔아야 되는 거니까. 짓는 게 한 이라면은 파는 건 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연매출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여쭤봐도 되나요?
예, 쿠팡에서 판매된 거는 뭐 일억은 넘었고 이억은 안 된다, 지금 이 정도.
어,
지금 요 육 개월간 그 정도 됩니다. 앞으로 육 개월 이제 반년 정도 남았는데, 사실은 봄 잡기보다 가을 잡기가 훨씬 더 가격이 좋거든요. 가을 잡기 한번 봐야죠.
그 로메인 농사는 마진율이 보통 어느 정도 남나요?
한 칠십 퍼센트는 남는 것 같은데.
칠십 퍼센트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네.
가격 좋을 때는 많이 남고 가격 안 좋을 때는 좀 덜 남고, 근데 에버리지로 봤을 때는 그 정도 되는 것 같다.
아, 아.
괜찮게 밥 먹고 살고 있습니다.
어, <laughs> 대표님 그 방금 전에 협력 농장 갔다 왔잖아요.
네네.
근데 협력 농장은 몇 군데나 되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지금은 이제 저희 시설로 하시는 데는 두 군데 있고요. 토경으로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셔가지고 대충 만 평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협력 농장을 구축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제 다 인터넷으로 판매를 하거든요. 보통 사람들은 다른 농사꾼하고 경쟁하는 줄 알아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가락시장 상인들하고 경쟁을 하는 거거든요.
그 쿠팡에 올라와 있는 그 물건들이 가락시장 상인들이 파는 거라고요?
다. 예, 예. 거의 이제 가락시장 상인 아니면은 그런 이제 그런 거에 준하는 조직에서 파는 건데, 그 사람들은 강점을 갖고 있죠. 가장 좋은 물건만 들고 와서 파는 건데, 뭐 예를 들면은 그 상인들은 경매를 뭐 키로당 오천 원에 받았어요. 그럼 못해도 칠천 원, 팔천 원에 팔아야지 본전이 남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오천 원만 팔아도 되게 좋은 가격에 파는 거예요. 저희는 최고가에 준해서 받으니까 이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협력농장을 늘리려고 하는 이유가 어, 온라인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질량이 커야 돼요. 질량이 커야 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많은 물건을 팔아야지 우리가 더 돋보이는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협력농장을 늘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커진 질량을 이용해서 이 전문적인 상인들하고 대응해서 협력을 하고 있는 거죠. 그, 그 분야에서도. 농사도 결국은 농사 잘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파는 게 중요하고, 잘 팔려면 힘이 중요한 거고, 그런 거를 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표님, 요즘 귀농 귀촌 꿈꾸는 젊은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조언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귀농귀촌 너무 좋은데요. 저는 많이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실패 보는 경우가 한 열에 아홉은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많은 분들의 얘기를 들어야 될 것 같고, 그 자기 스스로의 연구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저 아니더라도 어떤 농업 조직을 통해서 좀 같이 연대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나는 하나의 모래 아래 불과하지만은 같이 연대하면은 뭐 큰 벽돌이 될 수도 있고 큰 벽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좀 환경을 좀 찾아가서 같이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혹시 최종 목표나 계획 같은 거 있으실까요?
늘 생각하는 게 이 청주 지역을 전국 최고의 샐러드 단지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려면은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해줬으면 좋겠고, 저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 바라보고서 그 길을 향해서 쭉 가고 있습니다. 바른 애그리컬쳐 직업의달인 화이팅!